저기 봐, 남미의 산삼이라고 그러잖아요. 블랙마카. 이거 데일리원 거예요. 정품 3만 원 얼마 팔더라고요. 남녀가 다 드시는 거래요. 이거 한 통씩 다 선물로 드릴게요. 예, 한 통씩. 예. 그리고 지금 다니엘이가 선전하는 거거든요. 내추럴라이즈라고 캐나다 건데 암 예방, 뭐 저기 봐, 기억력 회복, 치매 예방 그런 데 좋대요. 이게 그러니까 이거 사 드시려면 27,000원이더라고 하나. 이거 한 통씩 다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. 유통기한 짱짱하니까 두고두고 드세요. 자, 이번에는 암 예방, 그 저기 치매 예방 그거 있으니까 이번에는 간 보약. 이거 프랑스 거고요. 오노라베 이거 한 통이 13만 원이더라고. 인터넷 다 보셨죠? 그때 다 확인시켜 드렸죠. 한 병이 35,000원이래요. 이거 한 병이. 드시면 바로 드시면 돼요. 이거 made in 프랑스고요. 건강기능식품이에요. 우리나라 인증, 미국 인증, 유럽 인증까지 다 받은 거니까 하나씩 다 선물로 드려. 미백 기능성인데 이게 저기 뭐 토너래요. 토너. 이것도 네이버 검색해 보세요. 28,000원이더라고. 28,000원. 예. 요거 한 통씩 다 선물로 드릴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집에서 이제 요긴하게 쓰시라고 국산 종이컵 50개씩 다 선물로 드릴게요. 네요. 이거 다 하나씩 다 선물로 드릴게요. 휠 닦을 때, 청소할 때, 변기 닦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 이거.